티타늄은 강철보다 가볍고 단단하지만 재련 및 가공이 어려워 비싼 이미지가 있습니다. 아이폰 십오 프로부터 티타늄을 사용했고 이름에서부터 그 점을 내세우고 있죠. 이처럼 발리송에서도 고급 소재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티타늄 발리송은 많은 flipper들에게 사랑받으며 지금까지도 그 수요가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티타늄을 사용하면 우리의 예상대로 비약적인 성능 상승이 있을까요? 리뷰를 위해 무상으로 제공받았습니다. 두 발리송을 처음 돌려봤을 때 느낀 다른 점은 그립이었습니다. 한눈에 봐도 격자무늬 텍스처에서 민무늬로 바뀌었죠. 그리고 티타늄이 강철보다는 가볍지만 알루미늄보다는 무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존 알루미늄 크라켄에서 핸들 디자인이 완전히 바뀌었는데요. 일체형에서 샌드위치형으로 기존 핸들에서 아예 구멍이 뚫린 핸들입니다. 두께도 좀 더 얇아졌고요. 그렇기 때문에 밸런스도 당연히 다릅니다. 밸런스는 개인 취향으로 선호도가 갈리기 때문에 어떤 쪽이 밸런스가 좋고 나쁘다를 따질 수는 없었지만 확실히 다른 발리송이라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스퀴디와 스퀴디 B의 차이가 아닌 스퀴디 에이엘의 차이랄까요? 판매 사이트에서는 티타늄 버전이 모든 특성을 업그레이드했다고 해요. 핸들의 내구성과 인체공학적으로 향상되었고 modular weight pin 시스템, 조절 가능한 무게추를 강조합니다. 샌드위치형으로 변경되며 분해와 조립이 비교적 편해졌기 때문에 가능했죠. 스페이서 나사 주위로 탈부착 가능한 금속 핀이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이 핀들이 알루미늄이기 때문에 밸런스 조절이 그렇게까지 크게 느껴지진 않아요. 핀 한 개당 영 점 일칠 그램으로 모든 핀을 다 넣더라도 사 점 사이 그램입니다. 알루미늄보다 더 무거운 소재를 쓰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았어요. extrusion처럼 블록 형태의 무게추가 아닌 것은 여러 핀으로 섬세한 조절을 위함이겠죠. 반대로 많은 부품에 따라 단점도 같이 따라왔습니다. 무게추가 하나일 때보다 열대 개의 핀들의 두께를 맞추는 가공이 더 어렵겠죠. 피봇 안에 부싱이 잘 작동하더라도 핸들 끝에 있는 핀들이 이 완벽한 평행을 깨트린다면 의도한 튜닝에 영향을 미칠 겁니다. 최소 오십육만 원짜리 발리송인데 tolerance가 아쉬우면 안 되겠죠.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 지피 발리송에서 티타늄 크라켄 전용 스페이서 부싱을 출시했습니다. 그런데 이 부싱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최소 세 개의 핀을 제거해야 합니다. 모듈식 무게추를 강조하지만 과연 그 정도의 기능일지, 과연 그 정도의 실용성이 있을지는 좀 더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겠어요. 모듈식 무게추 이외에도 기존 크라켄에서 모든 특성을 업그레이드했다고 합니다. 이 말은 누구에게나 통용되지는 않고 취향에 따라 갈릴 듯 합니다. 매드코도 기존 알루미늄 마코에서 티타늄 버전으로 출시한 오십만 원대의 발리송인데요. 디자인이 바뀌며 확실히 울리는 소리가 커졌습니다. 마코와 매드코의 관계를 생각하시고 티타늄 크라켄의 소리를 기대하시면 안 됩니다. 직접 들어보시고 비교해보시죠.
저는 거의 정사각형에 가까운 두께감의 둥근 핸들을 좋아하기 때문에 기존 크라켄보다 핸들이 얇아진 점은 아쉬웠지만 마치 일체형 핸들을 돌리는 것처럼 둥글게 가공되어 큰 거부감은 없었습니다. 의외로 그립감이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 가격대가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가공 품질이 훌륭해요. 모난 곳 없이 둥글고 부드럽습니다. 스톤워시 표면 처리된 크라켄으로 받았는데 표면이 미끄럽지 않고 부들부들합니다. 음각 처리된 기존 크라켄과 달리 민문이지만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티타늄 핸들만도 판매를 합니다. 모든 크라켄 블레이드끼리 호환이 된다고는 하는데 와셔는 다르다고 해요. 또한 교체 시 부싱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항상 완벽한 튜닝을 기대할 수 없다고 합니다. 핸들만 따로 구매해서 기존 크라켄과 교체할 계획이시다면 이 점 참고해주세요. 워낙 인기 있는 balisong의 티타늄 버전이라 기대가 굉장히 컸습니다. 그만큼 아쉬움이 남기도 하네요. 결코 저렴한 balisong이 아니기 때문에 입문자, 초보자보다 자신이 어떤 balisong을 선호하는지 잘 알고 있는 숙련자분들에게 추천을 드립니다. 숙련자분들은 이 영상을 보고 어느 정도 감이 잡히실 거예요. 티타늄으로 업그레이드 하겠다보다 새로운 맛의 크라켄을 경험한다고 생각하시는 편이 낫겠습니다. 여러분은 티타늄 크라켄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상 김성배였습니다.